잇따라 대학가를 돌며 탄핵 반대 시위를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앙대와 전북대, 충북대 등이 이른바 극우 시위대의 표적이 됐는데요. 외부 세력이 가세해 대학가의 갈등을 조장하고 마치 탄핵 반대 여론이 커지는 것처럼 호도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이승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중앙대학교 정문 앞 횡단보도 사이로 윤석열 대통령 파면 촉구와 탄핵 반대 소리가 뒤엉켰습니다. 곳곳에서 고성과 욕설이 오갔고 일부 집회 참가자들이 달려들면서 몸싸움까지 벌어졌습니다. 탄핵 반대 집회를 신고한 건 자유민주주의 수호 중앙인이란 이름의 일부 학생들이었지만 이번에도 윤 대통령 지지자들과 극우 유튜버들이 대거 가세했습니다. 중앙대 재학생과 졸업생들은 맞불 집회를 열고 헌정 질서를 파괴하려는 극우 세력의 난동이라고 규탄했습니다.
내란 동조 세력의 폭력과 폭동을 또 용인한다면 제이의 서부지법 폭동 사태 및 민주주의의 파괴가 일어나는 것은 명백한 일이다.
전북대와 충남대, 충북대에서도 시국선언이라는 이름을 내건 탄핵 반대 시위가 열렸습니다. 태극기와 성조기를 든 윤 대통령 지지자들이 대부분이었고 내란 혐의에 대한 수사 결과를 부정하면서 근거 없는 부정선거 주장만 쏟아냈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극우 세력들이 대학가를 돌며 탄핵 반대 여론이 확산되는 것처럼 호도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특히 비상계엄에 반대하며 시국선언을 발표했던 주요 대학들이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도발을 함으로써 최소한의 비용으로 큰 결과를 얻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주의 상황이 우호적이지 않은 곳들을 의도적으로 방문해서.
극우 성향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각 대학의 탄핵 반대 집회 참석을 주문하고 이른바 인증하는 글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학생들에 대한 극단적인 혐오와 위협을 넘어 폭행하는 일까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개강을 앞둔 대학들이 잇따라 학내 집회를 불허하며 고심 중인 상황에서 서울대는 외부인을 포함한 인원과 목적 등을 적은 집회 신고서를 사전에 의무적으로 제출하도록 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지입니다.